요즘 환경 관련 의뢰가 많아지고 있어. 과연 누구일까? 어서 오세요. 환경탐정사무소입니다. 무슨 일이시죠?
그, 의뢰하려고 하는데요.
그러니까 이게 지금 단서라는 거죠?
그 밤마다 센서등이 켜졌다 꺼지고 에어컨도 통제가 안 돼서 방이 너무 추워요. 그리고 자꾸 문 앞에 누가 쓰레기를 두고 가고 일회용품 사용 안 하면 목숨이 위험할 거라고 협박해요. 탐정님, 도와주세요.
어, 저기요. 사백일 호 알아요? 아, 그 사람? 아, 새벽마다 물소리가 끊이질 않아요. 얘가 샤워를 오래 하는 스타일인가? 가도 돼요? 그 사람 온 이후로 계속 그러는 것 같던데요? 아, 사백일 호. 알지? 맨날 쓰레기를 복도에 쌓아둔대. 아유, 진짜 그 복도 냄새가 얼마나 많이 나는 줄 알아? 또 누구야? 여보세요. 가, 가, 가요. 아, 진짜. 음, 범인은 바로 너! 근데 사실 범인은 없어. 단지 모두가 책임을 피했을 뿐.